안녕하세요. 오늘은 결하트를 이용한 응용 패턴 이 단 튤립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단 튤립을 그릴 때에도 균일한 유량이라든가 유속, 핸들링이 가장 중요합니다. 우선은 잔을 사십오 도 기울이고 낙차를 주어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채워줍니다. 낙차를 주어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픽처를 높게 들어서 에스프레소의 가장 깊은 곳에 부어줍니다. 잔의 일 센티미터 안쪽에서 시작해서 원의 모양이 될 때까지 핸들링을 통해 결하트 하나를 완성하고 다시 일 센티미터 안에서 두 번째 하트는 일 센티미터 안에서 원을 그리듯이 유량을 부어주면서 작은 하트 하나가 완성이 되면 낙차를 높게 들어서 붓는 양을 줄여가면서 꼬리를 그려줍니다. 이렇게 되면은 예쁜 이 단 튤립이 완성이 됩니다.